기획행정위원회는 제295회 정례회가 시작된 지난 9월 15일 옛 두류정수장 부지인 대구시 신청사 건립 예정지를 방문했습니다. 이번 현장 방문은 최근 사업계획의 일부 변동사항과 재원 조달 방안, 추진 일정 등에 대한 시민의 관심이 고조되고 있는 신청사 건립 사업의 추진 전반을 집중적으로 살피기 위해 진행됐습니다. 대구시 신청사 건립 사업은 업무 공간 부족과 노후화 등으로 시민 불편 및 행정 비효율을 초래해온 현 청사를 대체하기 위한 것으로 달서구 옛 두류정수장 부지에 건립 예정인데요. 최근 대구시는 조속한 신청사 건립을 추진하기 위해 옛 두류정수장 부지 일부를 민간에 매각하고 그 매각 대금으로 신청사 건립 및 사업 예산을 충당해 2025년 착공, 2028년 준공을 목표로 하는 사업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기획행정위원회 위원들은 이날 현장의 사업 관계자로부터 사업 추진 현황과 향후 계획 등에 대한 설명을 들었습니다. 임인환 기획행정위원장은 대구시 신청사 건립사업은 시민의 관심과 기대가 집중되는 주요 시책 사업인 만큼 추진 계획에 따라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과 관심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